I know you only in my dreams.
짱구 아세요? 짱구?
Visit and I make
안녕. 지금 너무 긴급 상황이거든요. 지금 너무 긴급해. 너무 긴급하다. 저희 도시락, 야채, 풀떼기들 보이시나요? 또르렁. 닭 100g 이렇게 일단 먹고 탄수화물 뭐 먹을지 찬찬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일단 샐러리. 야채는 미리미리 하루 전에 손질을 해서 도시락통에 한가득 넣어 놓습니다. 한 끼에 조금씩 나눠 먹어야 되거든요. 한꺼번에 많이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가 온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닭 100, 밥 100, 식이섬유 100인데 이거 한 200? 이건 포기할 수가 없어. 근데 네 끼를 먹고 중간에 아몬드 15알 그렇게 먹으면 살이 쭉쭉 빠지지만 야채는 많이 먹어줘야 돼. 얘는 지금 현재 양을 줄일 수 없어. 워낙 여행에서 많이 먹어놨기 때문에 얘까지 줄이면 난 죽어, 죽어. 선생님이 내가 식욕이 안 잡힌다고 그랬거든요. 물을 마음껏 먹으라고 하더라고요. 원래도 많이 먹는데 먹고 나서 물을 계속 먹으래. 배부를 때까지. <laughs> 한번 해보려고요. 오이도 엄청 크죠? 오이는 수분이 많아서 식사를 시작하고 15분 후부터 포만감을 느낀다고 해서, 그러니까 2시 44분이니까 3시 4분에 포만감을 느끼는지 보겠습니다. 여행할 때 맛동산에 대용량 있잖아요. 그거를 두 개 이렇게 붙어 있더라고. 아니었나? 아무튼 큰 게 두 개를 샀어, 맛동산. 그러니까 그거를 앉은 자리에서 다 먹었어. 그리고 짱구 아세요? 짱구? 걔도 한 봉지를 다 먹었어. 그랬더니 아주 체지방이 착착 붙으시더라고. 샐러리가 진짜 좋아요.
I know you only in my dreams.
고소해.
You come visit.
보통 이 정도 먹으면 사람들이 식이섬유를 많이 못 먹지 않나? 난 먹을 수 있어. 아이고, 아이고. 브로콜리. 브로콜리 엄청 크죠, 브로콜리. 다이어트는 할수록 다이어트가 힘든 것 같아. 야, 브로콜리 맛있는 거 뭐냐. 양배추.
식이섬유도 자꾸 먹다 버릇하니까 맛있네. 질겨. 이쯤에서 닭을 먹어봅시다. 닭. 다 먹었어. 견과류를 먹어보겠습니다. 소중한 아몬드 다 털어넣어. 좋은 탄수화물인데 식물성 단백질도 많아요. 콩이 많이 들어가서. 여기에 소금을 살짝 쳐가지고 먹습니다. 오. 혈당이 오를 수가 없겠죠? 혈당이 오를 수가 없는데 살은 잘 안 빠지고 있어. 유지어터로 지금 살면서 가장 최대 체지방률을 지금 내가 보유하고 있어. 아침 공복 체중이 60.9였는데 체지방률이 20%인가? 15%까지 내려야죠. 자, 이제 배불러야 되잖아. 배가 안 부른데. 곤약 젤리를 하나 먹어볼까? 2칼로리 곤약 젤리. 얘로 일단은 배를 더 불려보겠습니다.
I know you only in my dreams. You come visit and I make a scene.
2칼로리 행복이다. 2칼로리 행복.
You know with passion, all that we could be. Love is forever, it's always you and me. Save my love.